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저기 저 중국 기타리스트가 갑니다. 우리 또 자주 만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꾸 언니라고 불러. 집에 언니가 와가지고 언니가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저기 저 중국 기타리스트가 갑니다. 우리 또 자주 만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자기가 나무 자기를 그래갖고
감사합니다. 앵콜 없습니다. 시간이 안 됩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어, 다음은 이제 거의 마지막 순서가 와가는데요. 이 이한 그 이사가 원래는 아카데미를 열어가지고 우리가 수익 창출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기로 했어요. 강연을 해주기로 했는데 부산에 지금 급한 일로 내려가서 거기도 성악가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지금 공연을 어, 덜 마치고 있는 상태라서 음, 저건 연말은 이 공연 예술가들이 조금 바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오히려 벌어주셨어요. 그래서 참 다행스럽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수익 창출에 대해서 아까 우리 김영순 국장님이 얘기를 해주시고 하셨는데 아카데미를 제대로 개설을 해볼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장소를 제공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좋은 탤런트 재능을 제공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잠깐만 정 회장님 잠깐만 일어나십시오. 어, 지금 시간이 없어서 식당에 가서 이제 정식으로 한 말씀 듣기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인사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부동산학 박사 일 호십니다. 일 호. 예, 그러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땅을 어떻게 불리고 사무실을 어떻게 구하고 임차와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우리 앞으로 뭐 모든 건 다 저분한테 던지면 되는 거예요. 알아서 다 해주시는 거고, 저분이 이제 지금 여기 무슨 자격으로 참여를 했는가 하니, 오늘 저를 대학로에서 잠깐 뵙겠다고 전화 왔는데 오늘 제가 이, 이, 일이 좀 바쁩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냐고 해서 이 일이라고, 공연예술을 하시는 분이 공연예술계에 오셔야죠 라고 했더니 한달음에 이세종 시인이랑 같이 온 겁니다. 이렇게 두 분이 짝이 돼서 오셨어요. 저분은 독일에서 주관하는 전 세계 합창대회가 있습니다. 그 합창대회에 한국 그 이 합창대회를 올해 이제 이공이공 년에 해야 되는데 그 회장을 맡으셔서 라이센스로 금액을 직접 보내서 그 허가를 받으신 분이에요. 이게 뭐 우리 제가 태어나던 해에 독일로 유학하신 우리 이사장님 계시고 있지만 독일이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정확한 사람들입니까? 그래서 우리 정 회장님이 앞으로 우리 공연 때, 그리고 정 회장님 공연 때 우리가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사 하고 큰 박수로 한번 응원드리겠습니다. 저분과 함께 봄철 따스한 시간이 되면요, 제가 여러분께 지금 이제 첫 번째 약속 드립니다. 강익모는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죠. 한번 말 내뱉으면 그대로 갑니다. 아, 그게 없어지거나 그러면은 오늘 여기 십일만 천백십일 원을 주신 분이 쓰신 글이 있죠. 뭐라고 했습니까? 박 선생님이 강화도로 오시겠다고 해서 기다렸는데 공연예술원에서 펑크를 내더라 라는 얘기를 하면서 십일만 천백십일 원을 주시고 안 오셨어요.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죠. 그래서 첫 번째는 저 정 회장님이 어떻게 회장님이냐, 이번에는 합창대회 회장님이 아니고요. 사실은 무의도에 있는 소무의도라고 있습니다. 무의도 아시죠? 지금은 다리가 생긴 인천공항 바로 옆에 있는 소무의도의 땅 절반이 저분 거예요.
와, 박수.
그래서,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박수 드려도 돼요. 아이 참나. 아, 요말 끝나고 나서 박수 주십시오. 요말 끝나고 박수 주십시오. 저분이 그러면 일어나셔서 인사하셔야 됩니다. 무의도로 우리가 가는 날 저분이 무의도에서 갓 잡은 회로 우리를 실컷 배불리 먹여주실 겁니다. 박수. <laughs> 제가 이런 일을 잘합니다.
아니 그거 옆질러 저, 절 바뀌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늘 그래왔어요. 한 번도 그러시지 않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무의도에 가면 저분이 갖고 계셨던 펜션 바로 뒤쪽으로 실미도가 있어요. 실미도 잘 아시죠? 북한에 보냈던 영화 천만 명을 넘긴 그 실미도가 바로 저분 펜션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였던 그런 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섬이 아니어서 육, 그 대교가 있어서 통하지만 예전에는 배 타고 갈 때는 저분이 뭐 새벽에도 배 띄우라 하면 배 뜨고 그랬었어요. 지금 우리가 인천공항까지 한 번에 어, 서울역에서 집결을 해가지고 저 열차 타고 한 번에 쭉 가시면은 무의도까지 이번에는 갑니다. 자, 이제 밥 먹을 때도 다 됐고 이제 이이한 선생의 것은 이렇게 저 정 회장님이라든지 여기 지금 뭐 우리 신한일보의 정 사장님이라든지 또 이지구 이사님, 제가 존경하는 여러 어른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음, 김경원 단장님께서 지금 공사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평창에 지금 집 공사 다 끝나셨나요? 김경원 단장님? 아니 하고 중, 있는 중인가요? 음, 거기도 김경원 단장님은 그 저 평창 쪽에 그 펜션이 이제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좀 더 많은 분들에게 같이 할 수 있도록 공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그런 때가 있지 않을까 싶고, 이번에는 그 여러분들에게 이제 거의 돈 버는 일에 대해서는 아카데미 수익 창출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넣어드린 전자문서를 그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넣어드린 거 있죠? 그 기사를 한번 이렇게 열어보시면 일본에 갔다 온 사진, 힐링 숲에 대한 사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 무의도, 두 번째는 일본 스시마 섬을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너무너무 그쪽에서 지금 이게 지금 한일 관계가 안 좋으니까 사람이 안 오잖아요. 배가 텅텅 빈 거예요. 조선통신사, 우리 저 여기 윤 교수님 계십니다만 조선통신사의 시체들 떠내려온 것까지 그 사람들 장사 지내준 비석까지 제가 다 가보고 왔어요, 이번에. 그랬는데 이분들이 타격을 받는 것들은 전부 한국 사람들만 타격을 받고, 왜? 우리 부산에서 오는 사람들이 안 오니까 말이죠. 그래서 그 길을 한번 가서 우리가 숲에 가서 히노키 숲, 또 스기목 숲에 가서 힐링도 한번 받고 공연도 한번 하고 일본인과 친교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이안 선생의 것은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바이올린 박순영님의 바이올린 연주 한 곡 듣고요. 논스톱으로 박순영님의 연주가 끝나면 그 바이올린과 피아노가 합주를 함으로 해서 오늘 행사를 마치고 짐을 들고 화장실 가셨다가 이제 저를 따라서 천천히 움직여서 식당으로 가시면은 식사가 딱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그게 저희밖에 없어요. 이곳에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크기니까 정말 조용조용하게 마이크 없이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바이올리니스트 나와주세요. 두 곡 한꺼번에 해버릴까요? 어, 어, 논스톱.
이따 갈 때 장에서 그 막걸리를 좀 가져가야 되거든.
아, 네.
나하고 같이 좀 가자.
이따가 네.
응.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그 박수 소리가 열렬하니까 에, 바이올린은 식당에 가서 간주로 들어도 되겠는데요. <laughs> 어, 자, 이제 마쳤습니다. 다 마쳤고요. 어, 폐회사를 겸한 그 원래 그 행사를 네.
아, 마치기 전에 소개할 분이 있어서 제가 한 분 소개를 해요.
아니 식당에서 하시죠. 아니요, 지금 시간이 지났어요.
아니, 잠깐이면 됩니다. 아, 여기 저 고려사 하시는 허운식 선생님이 오셨는데 오늘 일, 이 일이 세 가지나 있으셨는데요. 두 가지만 하시고 오셨어요. 근데 좀 늦으셨다고 <laughs> 소개를 못 드리는 건 얘기가 안 된 것 같아서. 네, 허운식 선생님 일어나세요 좀. 네. 우리나라에 고려사 하는 분들이 굉장히 드물어요. 그리고 고려사를 제대로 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주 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연예술원에 그 발전하는 거를 너무 아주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우리 책 나왔을 때 서평도 써주시고 그런 분이세요. 네, 허운식 선생님 반갑습니다. 식당에서 다시 얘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 사실은 제가 그 리스트를 자세히 보시면 어, 그 행운권 추첨할 때의 내용 중에 갑자기 제가 책 두 권을 들고 왔어요. 그 전에는 캘린더하고 이런 거 드렸는데 사실 저 허 선생님을 드리려고 제가 고려사 책을 저자의 사인을 받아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저한테도 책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이 나왔으니까 이 책은 여기에서 선생님께 직접 행운권 추첨 없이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고려사를 하신 분은 저분이 여기 유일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도원수 안우 장군 고려 십육 공신에 대해서 어, 쓴 책입니다. 드리겠습니다.
공민왕 때 안우 이방 필립 이런 분들이 큰 일을 했어요.
예, 금방 아시지 않습니까? 예. 자, 식당에서 이제 담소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 우리 이 자리를 마련해준 모든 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어, 거기 가셔서 행운권 추첨이 남았습니다. 일부러 제가 거기 갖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 도착하면 케이크 도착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케이크 커팅을 이제 이사장님이 가시면서 케이크 커팅을 같이 하실 분을 몇 분만 한 다섯 분 정도, 여섯 분 정도 손잡고 케이크 커팅, 음, 같이 하실 분들을 좀 섭외를 해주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케이크 커팅을 먼저 하고, 어, 도란도란 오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음식이 나오는 동안에 소개하면서 음식 나오면은 드시고, 음, 그리고 드시는 도중에 행운권 추첨을 양이 많아요. 자, 저기 송재철 원장님, 심포니 원장님, 저분이 예, 클래식을 얼마나 많이 하셨, 좋아하시면은요, 한의원을 하는 분이 한의원 이름이 심포니라는 그 한의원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시면 여기 선생님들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총 다섯, 어, 무더기를 갖고 오셨는데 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찾아보고 이십오만 원씩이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신한일보의 정 사장님이 갖고 오신 십육만 원짜리보다 아마 비쌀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십오만 원짜리였어요. 가시면 안 되시겠죠? 예, 이거 지금, 어, 여러분들 가시면 가실수록 받아 가시는 확률이 점점 높아집니다. 남아 계시는 분들이. 자, 자리 사장님, 자리 정리를 어떻게 할까요? 모차르트 사장님, 우리가 좀 도와드리고 가야 돼요? 아, 놔두고 가도 돼요? 예, 그러면은 자, 일어나셔서, 어, 제 설명 한 번만 들으세요.